할렐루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으면 아멘합시다. 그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미래에 동일하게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통해서 같이 은혜 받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리의 속에 서서 하나님의 진리의 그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원하는 그런 삶을 쫓아가야 할 백성들이 마귀의 소리를 듣고 세상의 유혹에 미혹이 되어서 자꾸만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살다가 죄악 속에 떨어져서 헤매는 인생들이 세상에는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길 기다리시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이 돌아와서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영원한 영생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이 땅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 중에 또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돌이키는 심령도 있고 또한 하나님의 음성을 외면하고 세상으로 다가가는 그런 인생들도 있어요. 그런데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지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또한 그분을 나의 목자로 삼는 자는 그분의 음성이 들려질 것이고 그분을 목자로 또한 삼고 그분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목자의 음성을 들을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악 속에서 헤매는 인생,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와 같이 진노 속에서 또한 하나님께 책망하실 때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리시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리실까? 하나님은 우리를 멸망으로 떨어져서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되 또한 자기의 자녀들을 사랑하되 자기의 가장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를 보내서 죽이시며까지 그 사랑을 확증시켜 줬어요. 오늘 18절에 보니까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신다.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리시는 것은 자기의 백성들에게 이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은혜를 베풀기 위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속에 18절에 뭐라고 말씀을 합니까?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다리신다는 겁니다. 조금 이와 같이 우리 죄악 속에 있는 인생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종의 음성을 듣고 믿음의 성령에 이끌리는 성도들의 전도의 음성을 듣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데, 그 이유가 그들에게 다시 회복시켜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은혜 속에 또한 이와 같이 다시 회복시켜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시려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와 같이 사랑하시되 자기 아들의 이와 같이 목숨을 희생하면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이에요. 그 하나님께서는 여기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 아래에서, 율법 아래에서는 어떻습니까? 용서가 없어요. 율법 아래에서는 은혜가 아니라 잘못된 것을 정죄하는 법이에요. 죄악을 정죄하는 법이에요. 그러므로 죄 안 짓고 사는 인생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것을 피해나갈 인생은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 외에 율법, 하나님의 이와 같이 법을, 진리의 법을 피해가 나갈 자는 아무도 없어요. 거기에는 완벽하고 거룩하고 하나님의 이와 같이 거룩한 법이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그 진리의 법이지만 거기에는 용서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거기에는 사랑의 법이 아니, 사랑의 법이지만 이것을 사람이 피해갈 수 있는 그런 삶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사랑에 들어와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의 삶으로, 그래서 율법의 그 이와 같이 정죄 쫓기는 인생, 또한 율법의 그 이와 같이 참으로 정죄받은 인생, 율법 속에서 자꾸만 외롭고 이와 같이 허탈하고 인생의 반도 맞는 그 인생들이 이제는 어디로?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다시 회복하여 주시기 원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참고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부모가 전날 자신의 이와 같이 채찍을 가한 상처를 어루만져 불쌍히 여기는 듯한, 자기의 자녀가 잘못했는데 잘못하고 이와 같이 채찍을 가할 때에 그 찢어지는 아픔을 가지고 자녀를 이와 같이 징계할, 그리고 나서 잠들어서 삶에 가서 이와 같이 그 자녀를 이와 같이 아픈 곳을 자기가 때렸던 부분을 만지면서 안타까워하는 그런 부모님의 마음과 같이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 이 약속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율법 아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율법은 정죄의 법이에요. 율법은 우리에게 정죄였어요. 그래서 율법이 쏘는 것은 죄요, 죄가 쏘는 것은 사망이에요. 그래서 율법의 이와 같이 뭐다른 율법의 의미는 우리의 이와 같이 죄를 들춰내서 알게 하고, 그러면 너는 죽을 자다는 것을, 네가 살기 위해서 너는 어디로? 은혜의 복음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누굽니까? 우리를 위해서 율법을 완성시켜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러 오신 누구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복음이에요. 기쁜 소식인 겁니다. 그래서 율법의 모형이요 그림자 있던 모든 것들을 완성시켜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가게 해서 이 은혜 안에서 율법의 용서가 있는데 사랑을 더해서, 용서를 더해서 사랑으로 완성시켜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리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 이 약속을 의미하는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돌아오라! 너희와 같이 죄악 속에서 하나님이 원치 않는 삶에서 또한 하나님이 원치 않는 그 죄악 속에서 헤매는 인생들에게 하나님이 원하는 진리의 삶을 살아야 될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지 못하고 자꾸만 세상에 곁눈질하여서 자꾸만 하나님이 원치 않는 삶의 인생들에게 돌아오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하나님이 그래서 왜 기다리십니까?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의 복음 안에 들어왔어. 은혜의 복음에 들어오지 아니하고는 구원의 역사가 완성이 이루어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갖가지 은혜 속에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어떻습니까? 언제까지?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어떤 문, 내 심령의 문을 열면 그 안에 주님께서 성령으로 들어와서 어떻게 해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과 우리와 함께 되어지니 우리가 천국의 심령이 되어서 기쁨과 희락과 화평과 생수도 튀는 같이 솟아나는 그런 이와 같은 생수의 은혜가 내 심령 속에서 이와 같이 넘치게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이와 같은 삶 속에서 내 심령이 천국이 이와 같이 이루어졌지만 천국을 맛보는 내 영혼은 천국의 성령의 성전이 되어 있는 심령은 천국의 기쁨과 천국의 평강을 맛보지만 우리는 이 땅에 육신을 갖고 있기에 세상의 많은 미혹과 세상의 많은 유혹과 세상의 많은 우리를 넘어지게 만드는 환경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원수 마귀가 그럴듯한 소리로 우리를 미혹하고 그럴듯한 이와 같은 세상의 모든 것들이 우리를 자꾸만 죄악으로 끌고 나가려고 하는 그런 환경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므로 사도 바울도 뭐라고 말씀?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 안에 또 다른 법, 하나님의 성령의 법 안에서 내가 끌려가기도 하지만 또 다른 죄악의 법이, 또 다른 하나님의 원치 않은 법이 나를 끌고 가는 것을 내가 본다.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을 보면 누가 나를 건져내리야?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의 진리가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여 승리의 길로 인도할 줄 믿어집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오늘 19절에 시온에 거하며 예루살렘에 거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는 통곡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너의 부르짖는 소리를 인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되 들으실 때에 내게 응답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린 우리의 부르짖는, 우리의 부르짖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리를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소리, 이게 뭡니까? 기도예요. 우리의 부르짖는 소리를 기다리셨는데 오늘 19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나라에 속국이 되어서 다 끌려가서 거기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을 때도 그들의 이와 같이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셨고, 하나님께서는 부르짖고 간절히 찾고 찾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요.
우리가 이 땅에서 있지만은 어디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지만 이 땅에 하나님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간구를, 그 소리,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여차여차해서 이런 여건 속에 있습니다. 지금 어렵습니다. 물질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니면 이와 같이 가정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세상의 사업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니면 자녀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남편의 이와 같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내로 이와 같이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갖가지의 문제가 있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기를 원하시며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자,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같이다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내가 양털같이 흰눈같이 희어지게 해주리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져줄 것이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해라. 그러면 내가 응답할 것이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부르짖는 소리를 기다리시고 이와 같이 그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응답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응답이 뭡니까? 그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에게 오늘 19절에 부르짖는 소리를 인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되 들으실 때에 내게 응답하시리라. 하나님의 응답이 이루어지니 어떻게 돼요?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육체가 형통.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 때 에덴 동산에서 부족함이 없었어요. 근심과 염려가 없었고 그와 같이 괴로움도 없었고 수고의 고통도 없었고 하나님이 만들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환경 속에서 그냥 기쁨과 희락과 화평 속에서 평안 속에서 사는 삶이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형편 사정을 알고 들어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 형통의 삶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신통하니 인통하고 인통하고 신통하고 인통하니 모든 삶 속에 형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내가 통하니 이와 같이 세상과 통하고 환경과 통하고 하나님과 세상과 모든 여건들이 뚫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만사 형통의 삶으로 바꿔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신다. 부르짖는 자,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시다는 거예요. 네 문제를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은혜를 주셔서 그 이와 같이 우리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응답으로 주신다는 건 뭡니까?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내 문제를 형통의 삶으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기다리고 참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고 그랬어요. 환난 날에 주님을 찾으라고 그랬어요. 환난 날에 어떤 사람은 그냥 세상으로 가버리고, 환난 날에 어떤 사람은 무당을 찾아가고, 환난 날에 어떤 사람은 이와 같이 세상의 우상을 쫓아가고 세상의 미신을 쫓아가고 또한 이 잘못된 것을 쫓아가다가 패가망신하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아. 여기에는 그런 사람이 한 사람도 없지만은 저기 간 조금만 가면 그냥 그런 사람은 수두룩 죽여요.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는 삶, 우리는 하나님께 응답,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응답해 주심으로 형통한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19절에 왜 참고 기다리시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기 위해서, 또한 우리의 기도를 듣고 부르짖는 기도를 듣고 우리에게 응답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또 참고 기다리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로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정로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어디에? 오늘 21절 봅니다. 내가 우편에 치우치든지 좌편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정로니 너희는 이리로 행하라 할 것이라. 소리가 들려서 야, 이게 하나님의 이와 같은 정로의 길을 가르쳐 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로의 길을 가르쳐 주겠다는 거예요. 옛날에 보면 그랬잖아요. 다른 사람이 말을 타고 왔는데 말이 말을 해가지고 이 부분을 아예 못 가게 이와 같이 막아주기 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정로의 길을 야, 이게 아니다, 이게 길이다를 가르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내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정로니 너희는 이리로 행하라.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와 같은 갖가지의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과 갖가지의 어떤 방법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닫게 해주셨어. 우리를 이와 같이 하나님 음성과 자 말과 또 갖가지 방법을 통해서 기타 등등의 방법으로 예. 기타 등등의 방법. 어떨 때는 말을 통해서도 역사하고, 어떨 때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레같이도 역사하고, 어떨 때는 환상을 통해서 역사하고, 어떨 때는 꿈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어떨 때는 이 갖가지 방법을 통해서 역사합니다. 얼마나 인간이 무지몽매하면 이와 같은 갖가지 방법을 더 동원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겠어요. 하나님께서 훈계하시면 인도하시는 음성을 듣고 올바른 길을 걸어야 되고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야! 말소리가 들려지기를 여기가 길이 아니다. 때때로 동물을 통해서도 역사하고, 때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이도 역사하고, 쇠미한 음성으로 역사하고, 아니면 이와 같은 소작은 조그만 어린아이를 통해서도 역사하고, 또한 정을 통해서도 역사하고, 또한 하나님의 갖가지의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잘못된 부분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주의 말씀을 보내사 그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길이 빛이 되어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늘 승리의 삶으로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잘못된 모든 삶을 돌이켜서 하나님의 정으로, 은혜의 삶으로, 그분의 진리의 삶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신 거예요. 진리의 뜻 안에 들어오기를 원하신 거예요. 그때까지 기다리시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리시고 있어요. 때때로 그냥 하나님이 보시기에 죄악으로 인해 심약하여서 참으로 이와 같이 하나님이 원치 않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백성들, 잘못했을 때 어때 율법 아래 있을 때 구약시대에는 막 불이 내려와서 그냥 그들을 살라버리기도 하고, 땅이 그냥 갈라져고 지진이 나서 그 안에 그냥 다 압사당하기도 하고, 물로서 심판해버리기도 하고 어땠어요? 돌아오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영적인 삶이요. 하나님의 영적인 삶으로 돌아오기를, 회복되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잘못된 것에서, 죄악된 길에서, 불의한 길에서, 하나님이 원치 않는 길에서, 세상에 썩어진 길에서, 망하는 인생의 밤에서 돌아와서 하나님의 광명의 이와 같이 낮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광명의 빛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이와 같이 은혜의 삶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26절에 여호와께서 그 백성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이 해 같고 햇빛은 칠대로 되어서 나의 빛과 같으리라.
하나님께서 은혜의 삶으로 돌아오게 하셔서 완벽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서 하나님의 기다리심 속에 참고 기다리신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 우리가 늘 올라가는 승리하는 믿음, 열매 맺는 믿음, 그러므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